작년에 친구들과 송년 회견 모임을 바우석쇠에서 했었는데 올해도 같은 장소에서 모임을 갖게 되었어요. 모두가 좋아하는 돼지 양념갈비 메뉴로 주문하고 각자의 취향에 맞는 소주를 마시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바우석쇠에서는 사장님이 고기를 구워주셔서 편안하게 더욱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었어요. 바우석쇠는 교통이 편리한 부암역 8번 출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위치는 모임 참가자들에게 편리함을 제공해 줄 수 있는 곳이에요. 부암역은 대중교통이 잘 발달한 지역이기 때문에 지하철을 이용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오실 수 있을 거예요. 바우석쇠는 맛있는 돼지갈비를 비롯하여 다양한 메뉴를 제공하고 있어요. 신선한 재료와 정교한 조리법으로 조리되는 음식들은 맛과 퀄리티에 있어서 매우 우수합니다. 또한 아늑하고 분위기 있는 실내 인테리어와 친절한 서비스로 손님들을 맞이하고 있어 모임에 참석하는 분들께 편안한 분위기를 제공해 드릴 수 있어요. 아래는 바우석쇠의 다양한 메뉴별 가격을 안내해 드릴게요. 미국산 진갈비살 100g에 15,000원입니다. 갈비살이랑 소양념 호주산으로 100g에 12,000원입니다. 특수부위 모듬 국산으로 소는 35,000원, 대는 50,000원입니다. 갈매기살 100g에 11,000원입니다. 생삼겹살 130g에 10,000원입니다. 100g보다 조금 더 크기 때문에 양이 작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칠레산 돼지갈비 200g에 10,000원입니다. 뼈 무게 때문에 양은 보통입니다. 여러분 부자 되세요. 감사합니다.